안녕하세요. 십일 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의 주제는 척수구멍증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개요, 임상증상, 진단 및 검사, 치료, 논문, 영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요입니다. 척수구멍증은 척수 내부에 뇌척수액 또는 세포 외액과 비슷한 양상의 액체로 이루어진 공동이 형성되어 점차 확장함으로써 척수신경을 손상시키는 질환입니다. 이것을 바로 척수공동증으로 불립니다. 척수 내 공동은 척수의 중심관이 확장되어 생기거나 척수 실질 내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공동에 의해 척수신경이 손상되면 주로 통증, 운동장애와 어깨 부위가 뻣뻣해지는 증상 등을 일으킵니다. 손 부위의 통각과 온도 감각의 소실이 잘 발생하지만 해당 부위의 가벼운 접촉 감각과 고유 운동 감각은 보존됩니다. 이것을 해리성 감각 손실이라고 불립니다. 청소년기나 평균 삼십 세 이전에 젊은 성인에서 많이 발생하고 증상은 삼십에서 사십 세 사이에 발생하며 호발 부위는 경추와 흉추이고 연수까지 침범하기도 합니다. 원인으로는 뇌척수액의 순환이 지주막하 공간에서 막혀서 척수동공을 형성하고 척수구멍증이 발생합니다. 원인이 될 수 있는 질환으로는 아놀드 키아리 기형, 척수지주막염, 척추측만증, 척수종양, 척추이분증 등이 있습니다. 선천성 원인으로는 아놀드 키아리 일형 기형이 있는데 뇌와 척수가 만나는 부위에서 발생하며 뇌와 척수의 공동이 커지는 선천성 기형의 일종입니다. 후천성 원인으로는 외상, 뇌수막염, 지주막염, 뇌출혈 혹은 종양 등의 합병증이 있습니다. 질병이 발생한 후 수개월 후, 수개월 혹은 수년 후에 증상이 발생합니다. 아놀드 키아리 증후군은 희귀 질환으로 태어날 때부터 뇌의 형성 부전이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먼저 소뇌의 일부분이 척추강으로 돌출이 되고 뇌와 척수가 만나는 곳에 이상이 생깁니다. 그리고 척수액이 뇌로 가는 흐름이 방해가 되고 마지막으로는 척수액이 척수와 뇌에 비어있는 공간에 축적됩니다. 척추강으로 돌출된 소뇌의 부분이 길어지며 이 모양이 편도와 닮았다 해서 소뇌 편도라고 불립니다.
키아리 제일형은 심한 두통, 어지러움, 근육 약화, 청력 상실, 음식을 삼키기 어려움, 척수 공동과 관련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키아리 제이형은 제일형보다 더 심각하며 더 많은 소뇌 조직이 척추로 돌출됩니다. 키아리 제삼형과 사형은 매우 드물며 심각한 기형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임상 증상입니다. 임상 증상으로는 통증, 이상감각, 감각소실이 생기고 특히 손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자율신경계가 침범될 경우 체온 이상, 땀 흘림 이상, 배변 및 배뇨장애, 성기능 장애 등이 발생합니다. 연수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경우 혀의 마비와 위축, 연하곤란, 구음장애, 얼굴 감각마비, 안면마비 등이 발생합니다. 또 다른 임상 증상으로는 목과 가슴 부위, 척수의 공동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손, 팔, 가슴 위쪽의 통증과 온도 감각이 소실되고 점점 진행되면서 증상이 어깨와 등, 다리 쪽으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두통과 함께 감각이 없어지고 통증이 흔히 나타나지만 점점 진행되면서 근육이 굳거나 위축되고 근육의 힘이 약해지거나 사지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능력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의 관절의 신경 손상에 따라 이 차적으로 변형이 일어나 척추측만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단 및 검사입니다. 컴퓨터 단층 촬영 씨티라 불리며 그리고 공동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어 정확한 진단이 가능한 자기공명 영상도 있고, 염증의 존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척수액 검사도 있고, 신경 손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근전도 검사가 있습니다. 다음은 치료입니다. 이제 치료의 목표는 지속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더 이상의 공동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으로 뇌척수액이 정상적으로 흐르도록 길을 터주는 단락술, 공동에 가득 찬 물을 빼주는 배액술, 척수절개술과 절단술, 지주막하 공동을 줄여줄 수 있는 공간 확장 성형술 등을 시행하여 더 이상의 신경 손상을 막고 증상이 호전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에 따르는 출혈, 염증, 신경 손상 등의 합병증 위험도 있고 수술 후에도 재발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신경 재활을 통해 남아있는 신경 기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사지 불완전 마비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를 통한 재활운동과 피부관리로 신경 손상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감염이나 궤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진행하지만 치료하지 않으면 십 년 생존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낮으므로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논문입니다. 첫 번째 논문은 에스피에이엠엠 엠알아이를 이용한 척수공동증의 예후평가에 대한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목적은 에스피에이엠엠 엠알아이를 이용하여 척수공동증 환자에서 공동 내 유동을 확인하고 그 결과를 수술 전후의 임상 양상과 비교함으로써 에스피에이엠엠 엠알아이의 유용성을 알아보기 위한 목적입니다. 방법은 수술 후 이 주, 사 주, 팔 주에 자기공명 영상 에스피에이엠엠 자기공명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척수공동증으로 진단받고 수술을 시행한 일곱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수술 전 자기공명 영상 에스피에이엠엠 자기공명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일곱 명의 환자는 아놀드 키아리 기형을 동반한 경우가 네 명, 뇌막염 후에 발생한 경우가 두 명, 척수 손상 후 발생한 경우가 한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결과는 이제 아놀드 키아리 기형이 있는 척수공동증 환자 네 명 중 세 명은 에스피에이엠엠 엠알아이에서 공동의 유체 움직임을 나타나는 밴드 이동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환자의 임상 결과는 좋았고 수술 후 공동 크기는 감소했습니다. 에스피에이엠엠 엠알아이에서 밴드 이동을 보이지 않는 외상 후 또는 후천성 척수 공동증 환자 세 명은 임상 과정이 좋지 않았고 수술 후 공동 크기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으로는 척수공동증 환자에서 에스피에이엠엠 자기공명 영상은 치료의 대상을 결정하고 결과를 예측하는 데 유용하였습니다. 그 다음 논문은 키아리 기형을 동반한 척수공동증에 대한 후두부 감압술 관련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목적으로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한 스무 번째의 키아리 기형을 동반한 척수공동증 환자에서 임상 분석 및 치료 경험을 바탕으로 단순 후두부 감압술의 유용성을 평가하고자 합니다. 방법은 십칠 세부터 육십일 세까지로 주로 성인층에서 분포하고 있었으며 평균 연령은 삼십오 점 구 세입니다. 오 년간 키아리 기형을 동반한 척수공동증이 진단되어 후두부 감압술을 시행받았던 스무 번째에 대하여 병록자와 방사선 필름을 토대로 후향적으로 연구하였습니다. 이제 전례에서 수술 전 진단 방법으로 뇌 및 척수 자기공명 촬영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추적 관찰 기간은 최고 사십 개월에서 최저 육 개월까지였습니다. 열세 번째에서 수술 후 척수 자기공명 촬영을 시행하였으며 이 중 네 번째의 경우는, 어, 사인 엠알아이를 동시에 시행하여 뇌척수액의 이동을 관찰하였습니다.
결과는 수술 후 엠알아이를 통해 열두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결과 열한 명의 환자에게서 공동 용량이 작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시적으로 두통과 구토가 수술 후 가장 빈번한 합병증이었습니다. 통증과 저림 증상이 있는 환자들은 허약함과 감각 상실을 가진 환자들보다 예후가 더 좋았고, 키아리 기형을 가진 척수공동증의 경우 후두부 감압술이 이로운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수술적 방법은 초창기에 시행한 후두부 감압술과 동반된 유착 박리 및 소뇌편도의 응고 또는 상방 전이가 열다섯 번째, 단순 후두부 감압술 및 경막 확장 성형술 다섯 번째이며, 단순 후두부 감압술이 키아리 기형을 동반한 척수공동증의 향후 치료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료 출처입니다. 이상으로 십일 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